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며칠이야? 이십팔 일 화요일이고 오늘도 스웻온서울 왔습니다. 오늘 쉬는 날이지만 저희는 쉬지 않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
연휴에 수업하는 연우.
어, 오전 운동 끝내고 열 시 수업까지 끝내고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오전 운동 진짜 빡셌다. 와,
너무 힘들었어.
진짜.
나 죽을 뻔했어.
나 진짜 나 눈물 콧물 다 나왔어. <laughs> 오케이, 이제 오후 등 운동 T-bar row 했고 muscle up muscle up 연습하겠습니다. 일, 오 분 max, 일 분에 여섯 개씩.
자, 준비.
준비!
연습 한 번씩 하고.
일 분에 여섯 개 가보자.
안 되면
안 되면 될 때까지.
이런 생각하지 않게.
자, 링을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와. 스물일곱,
여덟, 아홉, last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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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이십칠 점! 아!
Last! 오케이!
화이팅!
가고, 가고.
성공하자!
하나, 둘, 셋,
아, 제발.
일곱, 여덟, 둘, 오케이.
야, 연우 끝낸다, 못 끝낸다.
무조건 끝내, 끝내, 끝내.
나 못 끝낸다.
연우 도발!
이제 정신력으로 극복해봐.
열셋! 열넷! 열다섯? 다 안 왔다. 들어오자, 들어오자.
몇 개 했어?
열다섯 개.
아,
열여섯! 열일곱! 열여덟! 좋다, 영철. 열아홉! 아유! 들어온다. 오늘. 무조건. 스물! 스물하나! 스물둘! 어우, 스물셋! udt.
안 될 것 같아. 그래도 안 돼. 안 될 것 같아. 오, 씨, 뭔가?
C. 이십육! 이십칠! 이십팔! Let's go! 두 개. 자, 좋다, 좋다. 사십 초에 그냥 한 번에 확 가자. 한 번에 가자. Let's do it! 아이고, 뺍니다! 오케이! 세레머니! 우! Nice! udt 정신.
아! 했어. 동기부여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. 나는 나의 동생 연우를 이런 식으로 동기부여를 해줬다.
자, 세리머니에서 자를게요. 자, 이제 WOD입니다. 일 분 warm-up하고 삼십 개 풀업. 총 다섯 번.
오케이, 이제 박스 마감하고 세 시 분 정도 됐고, 그래도 쉬는 날이기 때문에 오후 수업은 없고 일찍 집을 갑니다. 이제 뭐 하지? 이제 일단은 집 쪽으로 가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 분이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자서 지금 일어났습니다. 어, 아, 원래 오늘 좀 쉬는 날이니까 뭐 좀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진짜 피곤하네요. 그래서 일단은 제 친구 종성이한테 전화를 먼저 걸어보겠습니다. 배고파요.
왜?
뭐해?
장이,
밥 먹었어?
응, 응.
밥 먹었다고? 아,
왜?
또 나 빼고 먹었어.
너 뭐 하는데 지금?
나 자다 이제 일어났는데. 맥도날드 고?
아니야, 오늘 연대도 없고 고대도 없어.
아, 맥도날드 열었을 거 아니야. 나 맥도날드 먹고 싶어.
쉰대.
나 한번 볼게. 뭘 <laughs> 새벽 두 시까지 하는구만. 가자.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.
싫은데. 와, 오늘 영장이 안 여나?
영잔에 가자고? 영잔에는 내가 볼 때 절대 안 열어.
한번 전화 때려볼게, 내가 정도는. 야, 레전드. 한다.
오늘 한다고?
아, 근데.
그럼 지금 가.
영자대를?
응.
여덟 시까지 볼까?
여덟 시에 영잔에서 보자고?
음.
오케이, 알겠다. 오케이, 지금 시간 여덟 시 오 분이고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. 종석이랑 막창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빨리도 온다, 빨리도. 빨리도 온다. 어.
웬일로 컵을 쓰냐? 난 여기 와서 컵 쓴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.
너 따라주는 건데? 원래 교양 지켜야 돼.
야,
디글디글 보글보글.
진짜 맛있겠다. 자, 맛있게 드세요. 이, 나오기 전에 반찬을 다 먹어버렸네. 잘 먹겠습니다.
진짜 빨리 먹은 것 같은데.
왜 이렇게 잘 먹네, 너? 오늘?
한 십오 분 만에 먹은 것 같아. 이제 후식 먹으러 가자.
설빙?
응, 빙수 먹으러 가자. 저희 어머니가 바꿔오라고 해가지고 바꿔, 두 장을 바꿨는데, 이제 일 등 당첨되면은 일 등 당첨 금액이 십오억.
너가 선수 시절
야, 나 일 등 당첨되면 어떡하냐? 일단 십오억이면은 뭐 세금 떼고 뭐 하고 한다 해도?
일 등은 한 명밖에 없어?
아니야. 스물한 개, 한 명인데? 스물한 명?
일 등이?
응, 야, 스물한 명이면 할만한 거 아니야?
십오억씩 스물한 명이 나온다고?
응. 당첨금이 삼백십육억이라서 그걸 스물한 명이 나눠 갖는 거래. 야, 그래서 전 거는 이백팔십사억이라서 당첨 복권수가 일곱 개라서 인당 사십억씩 가져갔어. 와, 사십억? 사십억 받으면은 너 풋사라 두 개 사줄게.
훈련 용품 지원 어때?
훈련 용품 지원을 해달라고. 정동.
아니 뭐 그런 거 아니야.
사억 볼 몇 개 줄까?
열 개.
오케이, 열 개. 오케이.
열 개에다 볼망 그거 세트야.
골망 세트 얼만데 그거 하면은 오십만 원?
한 오십? 사십에서 오십?
아이씨, 사줄게.
어때 이거?
뭐?
감독코치님 세 명 단체 복한 협회중.
단체 패딩?
응. 나이키로.
한 삼십만 원 하나? 세 개에 삼십만 원이면 구십만 원에 골망 오십만 백사십만 원에 니 풋사라 뭐 하나에 십만 원 한다 해도 백육십, 와.
아니지. 야, 깔끔하게 이백 킬로그램.
아, 오케이. 이백, 이백 채우자. 그럼 사십만 원 더 써봐. 뭔데?
친구비.
친구 비용? 야, 친구 비용 니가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복권 하나만으로도 사람을 막 괜히 막 설레게 만드네. 오케이, 이제 다 먹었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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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빨리 와. 종서이가 가위바위보 쳐가지고 저희 집 앞까지 데려가주기로 했거든요.
마지막!
뭐?
내가 이기면 오렌지마트. 너가 이기면 지금.
아이씨.
아니, 해줄 거지?
알았어, 알았어.
이게 생각 좀 하고.
자, 뭘 내야 될까?
아니, 하세요.
할게.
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안 돼, 읽혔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아.
넌 이미 읽혔다니까. 나 읽어버렸어. 할게.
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<laughs> 와, 이 감정을 매일 한다고. <laughs> 대단하다 그래서는.
<laughs> 나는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.
이 감정을 매일 느낀다고.
<laughs> 이 정도 나한테 타격도 없지. 됐어? 됐어?
어, 어, 어.
준비됐어? 할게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<laughs> 아, 빨리 오라고. 아, 눈이 하루 종일 오네. 하루 종일 와.
아니, 난 처음 본 거야.
너, 나 널 못 믿겠어.
아니,
널 못 믿.
요즘 또 치안이 흉흉하다 보니까.
야, 너는 치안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. 어, 눈이 날 흩날려 막 이쁘다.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 해보려고 하고, 이제 내일이 이제 설날 당일인데 설날 잘 보내시고, 이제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연휴가 또 끝나 있겠죠. 연휴 끝났지만 그래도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도 다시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. 새해 복만,
너도 인사해.
새해 복만.
아, 역시 버르장 머리하고는.
아니, 빨리 꺼.
아니, 너는 이걸 꺼도 너는 끝까지 따라와야 돼. 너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안녕.